시므이의 범죄와 죽음, 시므이의 범죄와 죽음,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아, 시므이는 그야말로 그 사울 왕의 근친입니다. 사울 왕의 등을 입고 그 집을 관리하는 상당히 영향력 있는 그런 인물인데, 강력한 반 이 다윗의 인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는 베냐, 사울이 베냐민 지파인 것처럼 이 베냐민 지파에 아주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인물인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다윗 왕이 압살롬의 반역을 당해서, 즉 압살롬의 쿠데타로 말미암아 다윗이 피난을 갈 때 이 시므이가 다윗 왕을 저주합니다. 비루한 자여 가거라 가라, 이렇게 막 비난하는 거예요. 피 흘린 자라고 말하면서 저주하고 돌을 던지고 악담을 퍼붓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군대 장관이 단칼에 목을 베버려야 되지 않겠냐고 그렇게 왕 다윗에게 요청을 했지만, 이 시므이의, 나에 대한 시므이의 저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겠느냐 하면서 만류합니다. 이 아들 압살롬의 이 반역으로 쫓겨가는 그런 신세도 비참한데, 예, 사울의 집안에 이 시므이란 사람이 다윗 왕을 그렇게 저주하고 악담을 퍼부었단 말. 당시에 다윗은 그걸 죽이지 못하겠지만 자신이 다윗이 죽기 직전에 이제 유언하면서 이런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잘 처리하라고 하는 아버지 유언을 따라 이 시므이에게는 어떤 형벌이 내려졌는가 하면, 지난번에 그, 그 아비아달 제사장은 제사장직을 파면시켰고, 어, 그 다음에는 요압은 요압을 죽였죠. 또 아도니야는 결국 죽음을 당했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동료 아비삭을 달라는 요청과 함께. 그러니까 이 아도니야와 요압은 이 숙청을 당했고 죽였단 말. 그 다음에 그 모의에 참여한 제사장 아비아달은 파면하고, 마지막 한 사람 이 시므이에 대해서도 다윗이 유언을 했는데, 이 뭐라고 유언을 했는가, 거기 먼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장, 열왕기상 일 장, 아, 이 장입니다. 이 장 팔 절.
이 장 팔 절로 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팔 절로 구 절 시작. 바후림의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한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무시무시한 일이죠. 이거 그때 당시에는 그냥 넘어갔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대표에게 행한 그 악행을 하나님은 반드시 찾으시고 심판하신다는 걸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무서운 하나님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그리고 시므이에게 이제 솔로몬이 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단칼에 죽이지는 않고 거주 제한 명령을 내립니다. 예루살렘 안에만 있어라 너는. 예루살렘 건너 이 기드론 시내가만 건너면 너는 죽는다. 요새로 말하면 이 거주 제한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명령만 잘 준행하고 왕의 명령을 순종한다면 얼마든지 살 길이 열렸단 말이에요. 뭐 천만다행이란 말이 있는데 이 시므이에게 해당되는 말이죠. 어, 본인도 그 왕의 벌에 대해서 아주 달갑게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근데 한 삼 년 지나니까 이 마음이 해이해졌는지 자기 종 두 사람이 어, 도망쳤는데 어, 그 도망친 자기 노예 종 두 사람을 찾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건너 이 기드론 시내가를 넘어가는 거예요. 이 기드론 시내가는 성지순례 가보신 분 알지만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이 말하자면 베냐민 지파의 경계의 천인데 물은 흐르지 않고 와디라고 합니다. 비가 많이 왔을 경우는 이제 물이 흐르는 그런 기드론 시내가인데 어, 거기를 건넌 날에는 죽는다 하는 그 왕명이 있었는데 삼 년 동안은 잘 준행하다가 자기 종 두 명을 찾기 위해서 예루살렘 지경을 벗어나게 되고 누군가 그 소식을 솔로몬 왕에게 전했고 솔로몬 왕은 그 사실을 알고 신문한 다음에 군대 장관 이 브나야를 통해서 죽이도록 명령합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이 교훈은 비록 범죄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면 살 길이 열리고, 또 하나님께서 메어주신 그 멍에를, 멍에와 그 지경을, 자기 위치를 잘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형통하게 하고 복을 주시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명령한 그 명령을 이 어기고 자기 위치를 벗어나고 주의를 떠나 이렇게 나갈 때는 가차없는 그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에게 메어주신 멍에와 직책, 이걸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습니다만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고 솔로몬은 잠언 이십오 장 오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면 그 이가, 우위가, 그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왕국은 오늘날 교회와 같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이 바실래 아들들과 같이 이 정말 선을 행한 사람들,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그 자녀손들까지 대대로 후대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손해준 것, 손해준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제사장까지라도 하나님께서 파면시킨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은 살아계신 놀라우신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또 역사하시고 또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특별한 섭리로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요. 어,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한 거, 봉사한 거, 선한 일을 행한 거, 이것은 영원히 남아있고 기억하고 자녀손 대대로 복을 받는다. 오늘 우리 한국계 우리 자녀손들이 참 부족함 없이 살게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그 어른들 어렸을 때하고 비교한다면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그들의 이 풍부함의 향수는 사실 선조들의 믿음을 지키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열매를 우리 자녀손들이 거두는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일하게 우리가 믿음 잘 지키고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잘 감당한다면 우리의 후손들이, 자손들이 대대로 복을 받아. 앞으로 뭐 미국의 골드만삭스라고 하는 유명한 세계적 은행 중에 하나, 금융회사 중에 하나인데 예언하기를 이천오십 년도에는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잘 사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간다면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 이 어느 정도 이제 짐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놀라운 일 아니요?
우리는 육이오, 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이후 어 지금 이십이 년째를 맞고, 칠십이 년째를 맞고 있는데, 이런 이 짧은 기간에 유엔의 지원을 받고 굶주림에 허덕인 빈민, 아주 세계에서 가장 이 가난한 국가에서 이렇게 뭐 세계 십 대 무역 강국이 되고, 이제 유엔에서 어 말하자면 제삼 세계 가난한 나라들을 공여하는, 도와주는 그런 나라로 바뀌었다는, 인류 역사에 그런 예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 바로 이 대한민국의 경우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어, 저는 그것이 비단 우리 국민의 근면성, 교육에 대한 열정 이런 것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다, 이렇게 믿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개인에게도 마찬가지고 가정에도 마찬가지고 그 민족에게도 마찬가지. 복음이 들어가는 민족, 특별히 개신교를 통한 살아있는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나라 대개 다 번영을 구가했습니다. 그들이 너무 번영해서 타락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쇠약해진 것이지, 믿음으로 나가면 자자손손, 성경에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자녀손 천대까지 복을 주겠다고 약속한 바 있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가 그대로 살면 그런 복을 누린다는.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손해주는 사람은 오늘 뭐 아도니야라든지 아비아달 제사장이라든지 심지어는 요압 군대 장관이라든지 사울의 유력한 근친 시므이라든지 하나님이 다 상줄 자는 상주고 벌할 자는 벌하시는 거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행한 지극히 작은 거라도 하늘나라에서 반드시 큰 상으로 다 갚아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이러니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